라고 했을 때 sin 2x가 2분의 1이면 sin 2x를 그리게 되면요. 너희도 알다시피 이거 자체를 그냥 그려서 풀어버려도 되거든. 그냥 그려버리면 한 주기가 파이가 되는 거 알죠? 두 바퀴 돌아가. 그래서 여기가 파이, 여기가 2파이 되겠죠. 그럼 이게 2분의 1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2분의 1이 된다. 그럼 이거 어떻게 하냐면 원래 2분의 1이 되던 지점들이 있지. 원래 2분의 1이 되는 지점은 6분의 파이잖아요. 그지? 근데 지금 주기만 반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지점도 다 절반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곱하기 2분의 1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어떻게 해주냐면 원래 있던 지점을 다 적어줘. 이 6분의 파이니까 여기는 6분의 5파이가 될 거고 얘는 파이에서 6분의 파이 더하니까 6분의 7파이가 될 거고 얘는 6분의 11파이가 될 건데 요 상태는 sin x 기준이거든요. 얘는 sin x 기준의 근인데 sin 2x가 되면 주기만 절반이 되는 게 아니라 이 값들이 싹 다 절반이 돼요. 그래서 12분의 파이, 12분의 5파이, 12분의 7파이, 12분의 11파이가 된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삼각방정식을 풀 때는 sin x와 sin 2x를 비교해서 풀 줄 아시면 돼요. 여기 6분의 파이니까 이 길이 6분의 파이, 이 길이도 6분의 파이, 이 길이도 6분의 파이.